삼 대 재밌네. 야, 재밌어 일단. 재밌어 일단 삼탱이. 진짜 아, 그거 좀 빨리 끝나면 좋겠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미야, 오늘 라인 최고.
달핑님 감사합니다. 나, 나 봤어? 마지막에 띵훈이 꿀잼 재운, 꿀잠 재운 거? 개쩔었는데? 화면 나왔어? 소리 오지게 질렀다고 재우고 나서. 안 나왔어? 아, 보여줘야겠구만 또.
미래있어 세체트 반박시 오할못.
리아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보자.
미하미하, 라인하르트부터
여러분들 기름 모아서 저희가 오랫동안
물, 물, 물 마심.
미레이서까지 오늘 잘했다 잘했다.
월수에 여러분 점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보자. 마지막에 재웠다고 내가.
보여주고 있는데 나눠줬어요.
안 나오나?
삼탱 메이다 것으로
미하. 오늘 미래있어
네.
보였었는데 눈보라
미나 미나르트 최고였어요.
하지만 체력이 아직 있기 때문에 충분히 회복을 해낼 수
이거 봐, 이거 봐!
선수는 맞았지만 체력이 아직 있기 때문에 충분히 회복을 해낼 수 있는 마지막 싸움인데 에스카
재웠어!
미야 물결표 김미로 개잘해.
눈보라도 있어요. 눈보라도 왔어요. 자, 이거 어떻게 막죠? 나노 강아지를 에스카 선수에게 준 것으로 보였었는데
공빠님 감사합니다. 재웠어, 재웠어!
에스카 눈보라도 있어요.
마지막에.
체력이 아직 있기 때문에 충분히 회복을 해낼 수 있는 싸움인데 에스카 눈 선수는 맞았지만 체력이 아직
여기, 여기, 여기 메모리 잔다! 그냥 괜찮지.
미야 삼 초 만에 라인궁 쓴 거 실화냐?
있기 때문에 충분히 회복을 해낼 수
아니, 한타의 흐름을 바꾼 도토레인저님 감사합니다.
오늘 미인하르트 미나 둘 다 개잘했어 미래있어. 어.
겨울님 감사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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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이지? 요, 여기.
미하 오늘 미래있어. 미로님의 라인하르트 봐서 너무 좋았어요. 전현생 때문에 자러 갑니다. 미로님 화이팅!
아, 안녕히 주무세요.
미야 물결표 오늘 해변탕 짱 잘했어요. 물결표 재운 것도 잘했어요. 물결표 물결표.
미래라 친제님 감사합니다.
어? 이거 마지막 싸움인데
이거
삼탱 재밌네.
갑자기 서브 힐러의 미로
미아 화면 안 보여요.
무조건 이 팀이 가져가야 되거든요.
미로 미, 미로의 밀어버리기 한방.
미로에 밀어버리기.
아, 버텼어요.
이번 타이밍에 하나라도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아 근데 빙글빙글 도는 게 이거 알람 선수가 빙글빙글.
네.
어 근데 괜히 왔다 한 방 돌려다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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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긴 잡았어요.
그래도 뺏어요. 예. 그래도 뺏을 수는 있는 상황입니다.
야, 빙글빙글 돌면서 도망가는 것도 좋았고, 근데 그 결과 어느 정도 시간이 꽤 버텨졌기 때문에 사 퍼센트가 완성이 돼서
루파이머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네.
이거 시간상으로 불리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팀이.
네. 일단 뭐 또 줌바서 서로 간에 자폭도 있는 상황. 버니 선수가 일단 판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요.
버니 선수의 변수 아니면 알람 선수가 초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싸움에는 웬만하면 초월을 쓰면서 싸우는 게 가장 베스트.
같이 보자고? 같이 보실까?
버니 선수가 변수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미하미하 오늘 라인 진짜 잘하더라.
자, 뒤로 들어가서 힐러를
선탱
방어막
타임!
찾으면서
좋아보이고 미레이서 미나도 봐서 좋았어.
좋았고요, 줌바. 근데 초월을 쓰면서 들어왔어요.
오케이.
펄스를 그대로 도착.
줌바까지 성공.
오!
근데 일 대일 교환이기 때문에 아직 지켜봐야 되고 도현 선수가 없기 때문에 자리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배피님 만 달러 감사합니다. 땡오아.
야,
일단은 진지픽은 넘어가 넘어가.
쉽지가 않아.
딱딱 컷.
진지충 진지충들 넘어가.
아, 이거 지금 타이밍에 오히려 도현 선수가 뛰어드는 것보다는 한 타이밍 더.
아, 루나틱하이 아무래도 일 팀은
오케이.
정말 최강팀입니다.
네, 에이펙스.
진지픽 패스.
네, 에이펙스.
미로야 하고
정점.
네, 정점.
싶은 거 다 하고 보고 싶은 거 다 봐.
바로 이번에 콩두 판테라와 예, 또 루나틱하이 결승전까지
대신 검은 화면 보여주면 미로
미로콜리님 감사합니다.
있으면서 자, 이제 또
둠피스트 빠른 대전할 때 정크랫 덧
아, 이제
류지, 류지,
설치할 거야.
류지.
류지 토, 토저.
에스카 선수가 루시우.
한 사람당 십만 원짜리 코스를 먹으러 가야지 이제 진짜로.
류, 어, 야, 이렇게 해도, 어우.
에루딱.
진짜로 이거 진짜 먹으러 가야지.
자, 우와, 이렇게 해도 만약에 이기면?
자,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명훈
네.
나 오늘 많이 나왔어요?
선수가 류지에게 진다. 이거 굉장히 타격이에요.
예. 그쵸. 자, 여기서 류제홍, 오!
솔직히 미로 오늘 돼지분신 잃어버렸다.
도현 선수 잡히고 앞라인 잡히고 앞라인
우와!
진혁의 수빈이
해설진이 이래있어
잡혔어요.
감사합니다.
네,
에스카 선수가 잡히기는
튀김총이
오, 터졌어요.
했습니다만 이
류지가?
놀라시더라지.
앞라인이 붕괴됐기
어?
오!
때문에 모아송이 끝났고,
어?
류지!
어, 어, 류지 이거 무리예요.
아, 총알이 없어.
우와, 그래도 뭐, 저기, 예. 아니, 류지가 다 잘했는데요?
굉장히 이득을 오!
예. 어?
이걸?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확실하게 밀고 들어가는 거 역시 게임.
센스. 일단 미래에서는 죽었어요. 자, 미로는 죽었지만, 예.
아, 미레이서. 아, 미레이서를 입고 있었네요, 류지 때문에.
아, 미래에서 있었어요.
<laughs>
네, 아주 큼직하죠, 뭔가 느낌이?
고맙어.
네.
미레이서와 류지, 토저까지.
네, 이러면 이겨야 됩니다. 네. 자, 별의별 게 다 나온 상황. 기도 선수는,
자, 근데 퍼센테이지까지 이미 가져가 있는 상황이라서 어설프게 괜히 대치하다가는 이거 그냥 퍼센테이지 올라갑니다.
예. 용검! 와!
와!
류제홍 이 킬!
동자 위치 좋고 두 명 잡아 실로 다
오!
어?
잡았으니까 이건 됐죠.
버니 선수가, 네, 펄스는 부착을 했는데, 이걸 안 되고 튕겨내기 아직 있어서 도망갈 수
당신은 도덕책.
이야, 돌면서 확실하게 때리러 올까봐 튕겨내기까지 사용해준 모습이었는데 안 왔었어요.
있고. 오. 일단, 미로 트레이서 잠깐 볼까요?
이게 황금총이에요.
<laughs>
이 선수가 그,
류지도 황금총 쓰리건이고.
안 돼!
네, 맥크리 잘하는 건 제가
보여주지 마!
네.
들었어요. 네. 맥크리 그 자체라고 눈앞에 있는 적을 여섯 발 중에 다섯 발을 일부러
미하미하 오늘 완전 수고했어.
안승인이 감사합니다.
안 맞춰요. 일부러 안 맞추는
안
방심,
거예요. 네.
돼!
공심, 공심을 유도해서
네, 그렇죠. 근데 이제 트레이서 어떨지 한번 볼게요.
어,
이거 부착, 부착
여기서
이거, 이건 보여줘도 돼.
한번, 부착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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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락, 농락,
어, 어, 본인의 위치를 잊어버렸죠? 아, 일부러 알면서
푸아!
방심을 유도, 부착, 와, 이게 바로 공심 플레이?
어, 붙였어요. 어, 장난 아닌데요? 명훈의 공, 용검. 자, 명훈 용검 공기를 이번에 가르면 안 됩니다.
아!
<laughs>
아, 소리 지르면 안 되죠, 여기. 네. 자, 이렇게 해서 루나틱하이 이 팀이 지금 좀 많이 밀리고 있어요.
잘했어.
미래에서 좋아하는 감사합니다.
앞서서보다 더 많이 밀리고 있는데요.
네, 이거 큰일이네. 이 조합에 밀린다는 거. 이거 <laughs> 정말 큰일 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이거 서로 간의 합이 아직까지는 예, 사, 사실 그렇게 뭐 썩 좋은 느낌은 아니고,
<laughs> 개쫄보.
네, 반면에 뭐 루나틱하이 일 팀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영웅을 바꾸더라도 우리의 합은 견제한다 라는
개쫄보야. 개쫄보야. <laughs>
예.
걸 정말 보여주는 듯한 느낌이에요.
야, 이렇게 쫄, 이렇게 쫄아됐어?
그렇죠? 줌바 선수 죽기 직전에 원시분노 켰고요.
실제로 줌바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팀 내에서 윈스턴도 다루기 때문에 잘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고요.
네.
그래도 명훈 선수가 그 와중에 힐러 다 잡고 꼭 화면에 안 나올 때만 잘하는 명훈.
실제로 간혹 오! 네, 명훈 일 킬, 이 킬, 버니까지.
<laughs>
자, 류제홍 일 킬.
명훈을 잡아내긴 했는데 이거 머리 위에 조화의 구슬이 달려있는 도현과 아무것도 없는 줌바 벽에 콩!
컹스.
우와!
이걸?
이야, 결국 한 번은 백 쓸 수 있겠는데요?
네, 트레이서의 또 정점 중에 한 명이다라고 불리는 또 버니 선수이기 때문에 또 원래 그 이펙 선수와 비교가 많이 됐었어요.
네.
근데 이펙 선수랑 플레이 스타일이 좀 많이 다른 스타일의 좀 캐리형 트레이서죠, 이 버니 선수가.
네. 자, 버니 선수는 뭐 워낙 또 유명한 선수고요. 지금부터 이 자존심 때문에라도 더 잘해야 돼요.
야, 에임 봐. 못 깨기 했어, 버니한테, 진짜로.
어, 저거 확실히 보여주고, 아니 이건 토라!
어, 토라까지?
토라.
야, 이거 돌아버리겠는데요, 아주.
<laughs>
네, 자, 여기서
실제로 딜러도 많이 플레이하는 토비 선수이기 때문에 어, 포커싱 이거!
어, 물렸어요. 신.
포격 포격! 어, 그럼 초월로 빠져나오는데 성공. 하지만 초월이 빠진 거죠, 결과적으로는.
네.
이걸? 거리 계산 류제홍 잘 안 됐고
거리 계산하면서 생체 어 힐 밴. 오!
오! 순간적인 반응 속도로 빠... 어, 아!
아! 벽, 아, 벽에 꿍했어요.
차이 났어요.
아, 아, 아.
지금 벽에 부딪힌다거나 벽을 못한다거나 이런 일도 벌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원래 하던 영웅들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숙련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어. 이런 것 같아요. 이러면서 루나틱하이 이 팀이 조금씩 감을 좀 잡아가는 느낌을 가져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경기 더 처참해지거든요.
그럼요. 사실 루나틱하이 일 팀이랑 합적인 면이 비교가 안 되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하면서 중간중간 늘어나는 게 중요한 거죠.
네. 네. 어? 이거 자존심 싸움이죠? 류지 대 명지. 예, 명훈 선수의 개인기. 서로 용검.
<laughs> 류지 명지.
공기 가리면 지는 거예요. 예.
하지만 이 소리방벽이 에스카 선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리방벽이 발동이 돼.
오.
아, 근데 반짝이 잡혔고!
자, 비트 용검, 명훈! 어, 서로, 서로, 서로,
어!
서로 공중에서!
서로, 공중에서 일검씩 했는데.
하지만 소리방벽이기 때문에 이거 버텨내기가 너무 쉽지 않아요.
안 돼.
에스카 선수가 마무리해줬고요.
이야, 에스카, 루시우, 보보봉, 보보봉, 밀어버리고, 보보봉.
루시우 잘하는데요?
어, 루시우,
<laughs>
<laughs>
어. 루시우 사실 뭐, 누가 해도, 예.
엘씨유거든요. 엘씨유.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지만 또 이게 은근히 꽤 차이가 또 많이
미래에서 미나 보고 눈물 한
그럼요.
나거든요.
어, 체력 십오였는데 마무리해주고 버니 선수 또 마무리.
방울 흘린 사람 정리.
하지만 퍼센테이지는 이게 이 팀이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미래님 이천 달러 감사합니다.
네?
줌바 즉!
어, 벌스!
근데 안, 안 들어갔고.
오!
난 줄?
자, 그래도 버니 선수가 어쩌지 정리해줍니다. 어, 역전하겠는데요?
야, 확실히 이 버니 명훈의 이 두 명의 딜러의 기량 자체는 뛰어나다 라는 것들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뭔가 좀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은 있는데 그
네.
아, 이때 나 옆에 있었는데 갑자기
딜러들의 개인 기량은 확실하네요.
그렇죠.
루시한테 떨어졌어.
지금도 부조화 포커싱이고
들어봐.
오! 명훈 좀 잡아주세요.
부조화 질풍참, 부조화 질풍참으로 지금 확실하게 둘 끌어내고 이거 마지막 싸움인데 이, 이러면 일 라운드 이 팀이 가져가죠.
부질부질?
이건 이겨야 되거든요.
무조건 가져가죠. 체력 관리가 안 되죠. 류지도 지금 체력이 없기 때문에 도망간 상황이고 두 명, 세 명밖에 없습니다.
아, 나 별로 안 나왔는데?
네, 줌바 선수.
컹스.
컸어요.
어?
도라도 마지막 트레이서 나온 거 보자.
맥크리를 꺼내 지나가야 되는 거고요. 자, 미로 선수의 체력을 많이 깎아놓은 버니. 황야무법도 있으니까. 어, 야, 명호 있어요.
중력자탄까지 있기 때문에 화끈하게
자, 모아버리고. 어, 기가 막.
다 올라가죠.
네.
일단 잘한 거
그렇죠.
로켓 점프로.
한번 보고.
마치 맥크리처럼 예, 계속해서 알람 선수를 지금 노려주고 있어요.
네, 이런 우클릭 poking 통해서
어, 여기 미로, 미로, 미로 잡아줘야 돼요.
미래도래 미래
앵론이
어, 있다.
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자, 와,
아,
우와.
미로 기가 막힌 포지션.
야, 이거 뒤에 이런 플레이도 시즌 투만 해도 묘미였거든요.
네,
라인하르트가 나올 때 뒤에서 막 쿵쿵 찍으면서 해야 일거점
네. 오, 메서스 빨리 들어. 어, 뭐예요?
벽, 빙벽
네.
먹은 것으로 정말 크게 돌아왔는데 허망하게 알람 선수
그냥 험하게 끝났고요.
마지막이었는데? 내 기억에.
임무기어 처치금까지 해가지고 삼 금은 무조건적으로 무조건 나와야 되고
네, 한 삼 금 정도 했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확실하게
자, 여기서 또, 어?
네.
펄폭탄 부착 좋았고요.
하지만 명훈, 명훈이 답이거든요. 자, 명훈 무섭거든요.
트레이서로 달려와서 채웠습니다.
자, 명훈 한 명.
이거를 잡아내는 성공을 했고 그냥 잡혔어요.
명훈짤!
이거 다 와요, 다 와요.
오, 이거 미래세가 거의 다 왔고요.
이번 타이밍에 버텨줘야 되는데
밀 수 있겠는데요.
윈선피!
서로 할만.
하지만 자폭 던지고 자폭이 토비 잡아냈습니다.
윈선 짤!
어, 그럼 아직 모릅니다. 할만하죠?
조금 더 봐야 됩니다. 반짝이 선수가 잡히기 전에 무조건 소리방벽을 채워내고 한 번 더 버텨주는 타이밍이 무조건 나와야 되고
디바 포커싱해!
아, 예.
안돼!
루나틱 제이 팀이
소리방벽 확실하게 끝내버리겠다라는 생각.
밀쳐주고요, 반짝이. 자, 비비기 어려운 상황에
부착!
오! 어?
아, 였다가 붙어 있었으면 몰랐는데!
외로운 중력자탄? 외로운 중력자탄?
아, 누구 아무도 때리지
아,
아,
못했죠. 자, 이렇게 해서 네.
미레이서가 잠깐 때리다가 잡힐 수밖에 없었네요.
일단 비비기 위해서 미래에서가 뛰쳐나왔던 거죠.
쓰는지도 몰랐어.
하지만 자, 혼
왕의 길 보자. 솔직히 하나무라는 협나무라.
그냥 살고자 발...
솔직히 협나무라고 왕의 길이 실력 맵이지.
어, 그런 게 있어요.
아, 정말
것인가? 뱅큐? 음.
잡으려고 딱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힐 밴을 대박을 내주면서 였는데
예. 가 음파사 던져주고요.
어?
네.
바꿔야죠, 바꿔야죠. 바꿔주고 오랜만에 또 보는 라인 자리야 메이리퍼 이
호호.
오늘 제천대성 너무
조합의 카운터는 파라다 라는 얘기가 굉장히 또
음.
멋졌어요.
많이 들렸었는데
진짜 미로 개잘해 물결.
봉천여신이 감사합니다.
죽으면 바꿔도 늦지 않고요.
안돼 방벽 힐 밴 대박.
빙벽 이래서 안 갇혔.
오, 들어오자! 힐 밴 네 명!
아니 류제홍 힐 밴
오, 오, 힐 밴 네 명! 자, 이러면 딱, 딱 컷이죠?
이걸?
싸컷.
야, 아, 정말 이거는 고급스러움의 끝이죠.
정말 정말 엄청난 표현인데 싸컷.
한국말 하나, 영어 하나. 딱 두, 두 가, 예, 두 단, 예.
네, 보통은 이제 싹 다 컷 이렇게 얘기하는데 야, 이걸 또 줄여서 싸컷.
그럼 길어요. 네, 저는 확실하게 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힐 밴을 넣어주면서 첫 번째 턴은 류제홍 선수가 혼자 빛나고 있네요.
네, 오히려 미로 선수를 잡으려고 딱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힐 밴을 대박을 내주면서 상대방을 몰아내고 마지막에는 들어가는 반짝이 선수를 또 재우면서 잡아냈는데 더 소름 돋는 건 이 와중에 알람 선수도 류제홍 선수가 그렇게 활약을 했는데도 못지않게
음. 예.
아, 이때 딱 맞아달라길래 줌바가 딱
자, 여기서 한 방에
버조 버조
내렸거든, 방벽?
예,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던 네, 류제홍 선수를
근데 제홍이 죽었어. 한조 하절 맞고.
나왔어요. 한조까지.
네, 버조가 나와서
근데 황금알이 아니에요. 준비 안 됐습니다. 이거 막 더 보여줘야 돼요.
아, 이 선수는 예, 한조 자체가 되기엔 아직 한참 멀었고요. 시마다 브라더스.
하지만 어그로. 하지만 이건 미끼 세최미 보여주는 거죠.
예.
물러오면 명훈이 정리한. 어!
토비
제가 강타 맞춰놨습니다. 여기서 세 명 눕혔습니다. 한 명 눕힌 것처럼 보이지만 세 명 눕혔어요.
대지분쇄 찍었는데 야, 아, 이거 방벽이
줌바 오! 딜이 모자라지 모자라요.
아, 한 명 나온 것처럼 보였어.
중력 자탄 있죠?
세 명 눕혔어요.
네, 써주고 딜이 가, 그, 그 다음이 없죠?
아, 이거 알람 선수가 체력이 일이었는데 못 잡아냈고 이거 수면총 맞았죠?
자, 이런 명훈 선수가 다, 다 정리해주면서 자, 뚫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에스카가 그렇게 싫었나요?
와, 일, 이 분.
아니, 에스카 선수 그냥 혼자 뛰어가고 있었는데 거기다 그냥 대지분쇄 그냥 바로 앞에서 찍었어요.
근데 뚫려버리기.
와, 예전에 무슨 원한이 있나? 시즌 원에서 루나틱하이랑 만났었나요, 피케이? 아, 기억이 나진 않지만 서 있는 모습 보세요.
그거 말도 안 되는.
그때 울분을 토해내고 있어요.
야, 지금 피티알 서버에서 도끼의 소리가 달라지거든요.
아, 그렇죠.
앞으로는 라인하르트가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
진짜?
네, 근엄도연 예전에 피스키퍼 난사를 정말 수도 없이 사용했었던 이 선수 대단한 선수인 게, 그러면 이제 포즈를 요청하면 되는데 우클릭만으로 경기했었던 그, 그 경기는 전설이었죠.
소리가 달라져?
보다 이거 멈춰주세요 해야 되는데 이 우클릭만 한다고 계속 우클릭 난사하고 있었죠.
예, 우클릭만으로. 네.
이번에는 가디언 선수의 중력자탄 타이밍.
자, 그리고 가디언 선수 또 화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중력자탄 용의 일격 타이밍.
자, 이러면 네,
으, 벽에다가
어, 이따 아이고 당했어.
벽에다가 이거 아돈
야, 벽으로 들어간다!
하지만 하지만 방어매트리스 어, 센스 플레이.
안 돼!
야, 이거 와 너무 좋았는데요, 센스 플레이.
와.
방어 매트리스로 계속 기도 선수가 씌우니까 오히려 주점 안쪽에다 걸어주면서 가디언 너무 좋았어요.
야, 네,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 오늘 많이 이름 못 외쳤었는데 많이 외쳐줄게요.
네, 많이 해줘야 돼요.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
이 선수 이름은 가디언입니다. 아이디는 가디언입니다.
<laughs>
자, 팀의 수호자가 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수호자 같은 허리의 역할, 서브 탱커기 때문에 오늘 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자, 갈, 갈래화살로 또 에스카까지.
가디언.
갑자기 가디언 선수가 한번 딱 터뜨려주니까 쭉쭉 밀고 들어가고 있고요. 원래 캐리하면 잘해야죠.
그럼요. 이 자리아는 팀에서 탱커 역할까지 해준다고 하는데 돌진!
예, 하드 캐리하면. 어?
하지만 방벽, 방벽.
오, 나노까지 주면서 버텨라.
이것이 루나틱하이의 케어인가?
방벽이었기 때문에 버텨내고 이거 대지분쇄
죽어야 되는데 살아버리기?
이거 와요, 와, 왔어요.
찹니다. 대지분쇄 차요.
한 번, 한 대만 더 때리면 왔어요. 망치.
망치가 나갈지 말지.
네, 이거는 오!
방금 보죠. 방금 못 이고 앞에다가 앞에 앞쪽에 한 선수 정도, 두 명인가 한 명 정도 뒤에 누웠었는데
피했어요, 피했어요.
두 명
예,
정리를 해주고 갔죠.
눕혔거든요?
그렇죠. 화염강타를 한 명 잡아냈고요.
두 명 눕혔거든요?
자, 가디언 선수에게 오!
가디언 선수 뜨겁긴 합니다만 또 뜨거워요.
그렇죠. 오, 루시, 이거 이게 제일 재밌는 거예요.
어우!
오, 오, 토비 한 방에 잡았죠?
루시우 킹왕이 되기 위해서는 명훈을 데려와라.
그렇죠.
반짝이 넌 이르다.
사실 나의 라이벌은 명훈이다. 명훈은 루시우의 킹왕이라고요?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
루시우 킹왕.
왜요?
별명이에요.
아, 그게 별명이에요?
루시우를 워낙 잘하기 때문에 루시우 킹왕입니다.
아, 하긴 토비의 라이벌이라면 나는 루시우 킹왕 정도는 돼야 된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일 대일 스페셜 매치를 추진해볼게요.
어, 대무새? 하지만 이게 본인의 줌바 선수의 방벽 때문에 와, 오랜만에
네. 우와!
오씨, 살벌한 거 없어.
보는 또 이런 모습. 오, 저 뭐, 이거 뭐죠?
오! 이거 뭐죠?
<laughs>
어딘가 용이 왔어요? 한조 바꾸겠다라는 거죠?
이거 우리 중력 자탄 아니었거든요, 버니?
우리가 물리고 이게 우리가 물렸으니까 써주는 건 알겠어요. 하지만 이거, 이거 그만 빼러 가야죠.
안 돼!
어?
어?
어? 나노 영검?
하지만 이미 이미 류제홍을 잡아냈고
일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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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검. 시마다 브라더스 이거 상태가? 자, 아니 버니 선수 이거 정치 각이거든요.
<laughs> 이거 바꿔야죠.
알람 선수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버니짤!
근데 엄청나게 빠르게 또 용의 일격을 채워내긴 했는데
네, 아 그래도 알람 선수 십칠 세죠. 이때 불타오른 나이거든요. 알람 선수 한마디 했을 거예요. 형 내려, 형 내려, 형 내려.
이거 바꿔 빼. 이거 좀 빼.
안 그러면 나 팀 나가.
근데 이거 용의 일격 팔십오 퍼센트였고 가디언 선수의 지금 중력자탄 구십 퍼센트라서 한 번 연계하고 빼도 됐는데
이렇게. 어? 어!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누웠어요. 이거 버니 빼고 다 누웠어요.
어! 어, 한 명 잡았어요. 다행히 칭찬해.
와, 이거 미로 라인하르트
와, 다섯 명을 높였어요?
정말 이런 동물적인 플레이. 자, 순간적인 심리전을 통해서 대짐수 찍어버림으로써 상대방의 라인하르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렇죠. 또 토비 선수가 그런 얘기 했죠. 어, 자기도 좀 게임 중에 얘기 좀 해달라고. 중계 중에 얘기가 안 나오니까.
아, 오늘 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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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불렀어요 오늘.
예. 어, 예, 열 번 다 했습니다. 끝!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중력자탄 가디언.
와.
사용이 됐습니다만 이득을 못 받고 줌바 중력자탄 왜 또 있을까요? 또 왔습니다.
하지만 버니가 끌었고요. 류제홍. 반짝이까지.
대지분쇄 대박!
자, 어!
대표 나가면서
어, 중력자탄을
우와!
대지분쇄.
썼어.
근데 다 미로 줌바 다 죽였어요. 우와. 뭔가 이때는 과거로 들어가니까 이때는이라고 저희가 표현하는데 이때는 뭔가 한 방 한 방이 막 여러 명이 포커싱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이 막 캐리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정말 무서운 일은 뭐였냐면 도현 선수가 지금 궁 한 번 이제 구십 퍼센트 채웠을 때 미로 선수 두 번 썼거든요.
예. 네.
대지분쇄 지금 한 번 또 써가지고 중력 자탄에 있는 거 대지분쇄까지 한 번 더 찍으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탱커들의 궁 채우는 속도.
오? 예. 이거 도현 선수 지금 미로 선수에게 라인하르트 밀리고 있거든요. 이러면, 이러면 도현 선수 화면 천재 탱커, 천재 탱커 한번 보여주세요.
이러면 안 되죠. <laughs>
자, 천재 탱커도 한번 눕혀야죠.
나와야 돼. 이번에 진짜
네.
미롤님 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 이 대지분쇄 보여줘야 되는데 아까처럼 줌바 선수의 방벽에 막혀서 뒷라인 다 막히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자, 천재 탱커 모두가 보고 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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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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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들었다가 잤어요.
꽝!
아.
너무 각을 보니까 이게 앞에 와서 대놓고 나 중력자 아 대지분쇄 있어 하고 각을 보니까 이렇게 공격적인
예.
이야, 오늘 진짜 많이.
플레이가 나올 수밖에 갈 수밖에 없죠.
와!
망치를 드는 타이밍에 또 다시 한번 좋았어요.
덕일님 일 치킨 감사합니다.
네.
띵어아.
어?
이런 식으로 너무 티나게 대지분쇄 쓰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
돈이거든요.
삼탱이!
십삼 초 남았어요.
삼탱이 재밌긴 재밌네.
거점을 이제 화물을 비빌 수 있는 선수가 명훈, 아, 누가 있죠? 누가 뒤에 있어요?
누군가가 뒤에 지금 숨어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알람
이렇게 서로 뭔가 심리전 하는 맛이 있어,
알람,
알람이었어요.
진짜.
알람 십칠 세 죽었습니다. 이러면
이거 나노 강화제 나노 명훈이 됐어야 되는데 이거 화물 추가 시간은 됐고 그냥 용검이라도 꺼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두 명이 없고 체력이 없어요.
아! 근데 명훈이라면 류진모 빨리 꺼내야 돼요. 아, 체력 없죠.
쓸 수가 없어요. 궁이 세 개나 있는데 게임이 그냥 끝나겠어요.
아, 저 우주 대모험.
에스카. 어, 어, 어,
자,
하하하.
눕혔어요.
하지만 끝.
<laughs>
하하하.
마지막에 끝날 때 눕혔습니다. 천재 탱커 마지막에 끝날 때 드디어 한번 눕혔어요.
야, 정말 엄청난 추진력을 얻었거든요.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대지분쇄를 찍었어요.
예. 오, 아니 그 속도로 떨어지면서 찍는 거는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
하늘에서부터 준비했거든요. 그럼요. 이게 중력 가속도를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강력한 대지분쇄, 중력
네. 아,
아, 재밌다.
가속도 대지분쇄.
대지분쇄를 아니, 군강화한 거예요?